안녕하세요. 구리시 종합사회복지관 생활영어 강사 강윤주입니다. 다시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그동안 잘 지내셨지요? <laughs> 네, 코로나가 점점 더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되고 있는데 우리는 그래도 열심히 그거에 굴하지 않고 생활영어 이어나가 보기로 합시다. 자, 저희가 오늘 세 번째 배운 학습을 시작하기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배웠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보고 지나가 볼게요. 처음에 배웠던 내용 기억하시죠? 자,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즐깁니다 였어요. 자, I enjoy. 자, 뒤에는 동사 ing가 와야 되겠죠? 자, 그러면 나는 음악 듣는 것을 즐겨요. 자, 이거 한번 해보실까요? I enjoy listening to music. 네, 잘하셨어요. 한 번 더요. I enjoy listening to music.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운 패턴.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였죠? I like to 동사. 네, 물론 to 동사 대신에 동사 ing 써도 되지만 요거 두 개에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to 동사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나는 셀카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 자, 셀카 찍다는 take selfies 였죠. 자, 셀카는 잘못된 영어 표현이고요. 우리는 selfie로 올바르게 고쳐서 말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문장으로 나는 셀카 찍는 것을 좋아합니다. I like to take selfies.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 세 번째 패턴 시작해 볼게요. 자, 세 번째 패턴은 바로 I need예요. 자, 이 need라는 동사는 뭐뭇이 필요하다라는 뜻인데, 자, 여기 보시다시피 뒤에 명사도 쓸 수 있고 to 동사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 두 가지를 다 넣어서 연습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패턴 연습 먼저 해볼까요? 나는 무엇 무엇이 필요해요? I need. 한 번 더. I need. 네. 자, 명사로 쓸 수 있는 것들. 자, 첫 번째, 약간의 음식. 자, 요거는 뭐라고 할까요? 네, 약간이라는 말은 some. 그 다음에 음식이라는 말은 food가 되겠네요. 자, 요것만 연습해 볼게요. Some food. Some food. 네, 그러면 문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는 약간의 음식이 필요해요. I need some food. 또 한 번, I need some food. 네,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새 펜이에요. 자, 이 말도 쉽죠? 자, 요거는 a new pen이 되겠네요. 한 번 더, a new pen. 자, 그러면 요거 넣어서 문장으로 갈게요. I need a new pen. 한 번 더요. I need a new pen. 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핑계라는 말이 나왔네요. 자, 요 핑계, 과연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생각해보면 되게 어려운 말일 것 같은데 이게 의외로 쉬워요. 자, 요게 어떤 말이냐면, 우리가 길 가다가 낯선 사람한테 길을 물어볼 때 처음에 뭐라고 하죠? 그냥 다짜고짜 들이대면서 어디 가요? 저게 어떻게 가요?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요럴 때 다가가서 실례합니다 라는 말을 먼저 하게 되겠죠. 자, 이때 실례합니다 라고 할 때 이걸 영어로 하면 excuse me 잖아요. 자, 거기서 바로 이 excuse라는 말이 핑계예요. 명사로 하면 핑계라는 뜻이 됩니다. 어때요? 굉장히 쉬우시죠? 자, 그래서 핑계는 excuse. 자, 요거를 앞에 an을 붙여요. 자, 이거 an을 붙이거나 a를 붙이는 거는 단어의 첫 소리가 모음으로 시작할 때 an을 붙인다. 자, 문법 규칙에 있지만 이런 거 문법 규칙 너무 힘들잖아요. 자, 그러니까 핑계 앞에는 그냥 an을 붙여서 an excuse, an excuse 이렇게 하나의 덩어리로 단위로 외워두시면 보다 더 쉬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는 지금 핑계가 필요해. 자, 그럼 뭐라고 할까요? I need an excuse. 한 번 더요. I need an excuse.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너의 충고. 자, 너의라는 말은 your, 충고라는 말은 advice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your advice. 자, 한 번만 더요. Your advice. 네, 그럼 문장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I need your advice. 자, 또 한 번요. I need your advice. 네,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이 약이에요, 약. 우리가 약을 수없이 많이 먹고 있죠. <laughs> 저도 뭐 약은 아니지만 이것도 일종의 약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여러 가지 뭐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영양제, 뭐 비타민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사실 젊었을 때는 이런 거, 뭐 이런 거 왜 먹어? 막 했는데 나이가 이렇게 하나씩 둘씩 늘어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꾸 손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개 먹던 게 두 개가 되고 두 개 먹던 게 세 개가 되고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laughs> 자, 그런데 이 약을 그러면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 약은요, some medicine이라고 해요. 자, medicine이 약이고요. 앞에 수량을 나타내는 some을 붙여서 보다 조금 자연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some medicine. 한 번 더요. Some medicine. 예, 발음 조금 어려우신가요? 한 번 더 해볼까요? Some medicine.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나는 약이 좀 필요해. 자, 요거는 I need some medicine. 한 번 더요. I need some medicine. 한 번 더요. I need some medicine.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휴식. 휴식은 좀 쉬운 표현 같아요. 그렇죠? 자, 휴식은 뭐라고 하냐면 some rest. 네, rest가 되겠죠? 자, rest 이렇게 늘어져서 좀 편하게 긴장을 풀고 쉬는 거예요. 자, some rest. 한 번 더요. Some rest. 네, 그러면 요거 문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 너무 지쳤는데 지금 휴식이 필요해. I need some rest. 또 한 번요. I need some rest. 네, 잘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명사 넣어서 좀 짧은 문장으로 연습했고요. 자, 이번에는 to 동사 표현을 넣어보기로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너에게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나 지금 너한테 얘기해야 돼. 말할 게 있어. 뭐 얘기할 필요가 있어. 뭐 이런 말이죠. 자, 너에게 얘기하다, 말하다. 자, 요거 동사는 바로 talk를 쓰면 되겠죠. 자, 너에게니까 to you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요 표현만 연습해 보겠습니다. Talk to you. 한 번 더요. Talk to you. 자, 한 번 더요. Talk to you. Talk to you. 예, 그러면 요거를 문장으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너한테 할 말 있어. 이럴 때는 I need to talk to you. 또 한 번 I need to talk to you. 다시 한번 I need to talk to you. 네, 잘하셨어요. 동사가 들어가더라도 별로 어렵진 않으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새 외투를 사다. 자, 예, 사다라는 말 아실 거고요. 새로운 외투, 뭐 요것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사다는 buy가 되겠죠. buy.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외투는 a new jacket이 되겠네요. 자, 이어서 연습하면 buy a new jacket. 또 한 번 buy a new jacket. 네. 자, 그러면 이것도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나는 새 외투 사야 돼. I need to buy a new jacket. 네, 또 한 번요. I need to buy a new jacket. 네, 잘하셨어요. 자, 조금 빨리 연습해 볼까요? I need to buy a new jacket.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보험 들다. 자, 보험도 좀 많이 필요한 세상이 됐죠. 자, 보험이라는 말이 과연 영어로 뭘까요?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혹시 생활 속에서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왜 TV 광고 주로 낮 시간대 보면 보험 광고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영어로 혹시 insurance라고 혹시 지나가는 말로 아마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자, 그 insurance가 보험이에요. 보험. 자, 여기 지금 보시면 insurance가 되어 있죠? 자, 근데 보험은 insurance라고 하는데 보험을 들다. 그러면 들다라는 동사는 제가 이거 생각해 볼 겨를도 없이 이걸 띄워서 다 보게 되셨는데 보험을 드는 것도 보험을 구입하고 내가 사는 거죠. 내가 얻는 거니까 get이라는 동사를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get insurance 연습해 볼게요. 다시 한번 get insurance. 또 한번 get insurance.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문장으로 나는 보험을 들 필요가 있어요. I need to get insurance. 또 한 번요. I need to get insurance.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을 보다. 자, 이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하는 행위죠. 자, 장을 보다. 보다는 뭘까? 장이란 말은 뭘까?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장을 보러 가면 뭐 구입해요? 식료품 사잖아요. 그쵸? 자, 그 식료품을 영어로는 grocery라고 해요. 그러면 보다는 과연 뭘까? 보, see, watch? 이렇게 그대로 뜻을 옮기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장을, 식료품을 구입하는 거죠. 자, 구입하다는 말 가장 많이 쓰는 동사 우리가 조금 아까 했었어요. 자, 위에도 보이시죠? 뭘 쓰냐면 바로 get. 그렇죠. 자, 그래서 get some groceries가 돼요. 자, 이 식료품이란 단어만 한번 끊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식료품은 some groceries. 또 한번 some groceries. 네. 자, 그러면 동사까지 이어서 get some groceries. 또 한번 get some groceries. 네, 잘하셨습니다. 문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I need to get some groceries. 또 한번 I need to get some groceries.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표현이 되겠네요. 자, 호텔 예약을 취소하다. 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예약해놨던 것들 많이 취소하고 계시죠? 자, 그 취소하다라는 동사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취소하다는 cancel 이고요. 자, 호텔은 그냥 호텔, 예약은 reservation 이란 말이 있죠. 자, 좀 길지만 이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Cancel a hotel reservation.
예, 어려우세요? 자, 예약만 따로 연습해 볼까요? Reservation. 한 번 더요. Reservation. 또 한 번. Reservation. 네, 잘하셨어요. 그럼 이어서 cancel a hotel reservation. 한 번 더요. Cancel a hotel reservation. 자, 그럼 문장으로 갑니다. 나는 호텔 예약을 취소해야겠어. I need to cancel a hotel reservation. 또 한 번요. I need to cancel a hotel reservation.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이 강의 마치기 전에 저희가 하는 일이 있죠. 자, 오늘도 제가 질문을 들려드릴 테니까 요거에 맞춰서 꼭 대답하셔야 됩니다. What do you need to do today? What do you need to do today? 제가 뭐라고 물어봤어요? 오늘 뭘 하셔야 되죠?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대답하셨나요? What do you need to do today? 예, 꼭 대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저의 대답은 I need to visit my mom. I need to visit my mom. 알아들으셨죠? <laughs> 자, visit 방문하는 거고 누구를? My mom, 엄마를. <laughs> 자, 저희 엄마가 근처에 사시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잘 찾아뵙지 못하는 불효녀예요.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배우면서 제가 아, 오늘은 엄마를 좀 찾아뵈야겠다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대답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패턴을 모두 다 열심히 연습하시리라 당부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